이야, 해운대다! 오늘 토크 20분요, 해운대로 데이트 나왔습니다. 오늘 누구 만나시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의원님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네. <laughs>
우리 한 4, 5개월 전에 대구에서 한번, 예.
아, 네, 네. 4, 5개월밖에 안 됐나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대한민국의 여전사 문재인 정권에 맞서 싸우는 이언주 의원님 모셨습니다.
<laughs> 네.
박수! 이번에 제가 해운대를 찾아왔습니다.
아, 네네.
예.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네.
예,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아, 뭐 그냥 이렇게 부산에 또 많이 와 있고요.
예. 예.
뭐 여러 가지 또 앞으로의 행복 이런 거를 또 고민하고 있고.
예. 아, 그 야인 생활 힘들지 않습니까?
네. 아, 힘들죠. 네, 힘들죠.
예. 아.
<laughs> 떨어지면 시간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뭐 큰 차이가 없어요.
예. 아.
오히려 더 바빠요.
아, 재선 국회의원까지 하시다가 이제 야인으로 돌아오셨는데 스스로 좀 돌아보면서 아, 내 이언주란 인간이 어떤 인간이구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셨어요?
네. 네. 아니, 뭐 이런저런 생각 많이 하게 되죠.
예.
공상도 좀 하고, 네, 멍 때리기도 하고 뭐.
예. 부산 그래도 살기 좋지 않습니까?
아, 네, 물가도 싸고 여러 가지로 살기는 좋아요.
예.
돈만 많으면.
돈만 많으면, 아, 이게 역시 자본주의는 <laughs> 돈이 중요하네요.
<laughs> 아, 돈만 많으면 부산은 뭐 맛있는 것도 많고 놀거리도 좀 많은 편이고 그래서.
예. 뭐,
근데 이제 문제는 아까 돈만 많으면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사실 근데 좀 많이 어렵죠, 경기가.
예.
네네.
앉아가 좀 얘기할까요?
아, 네, 이게 너무 힘들어요, 이거.
예. 예.
저.
<laughs> 알겠습니다. 저 가시죠.
네.
예. 잠시 그 해운대 해변 거니는데 좋네요.
아, 네네네네.
예. 깜짝 퀴즈 두 개 내도 되겠습니까?
아, 네네네.
예. 96이라는 숫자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어요?
96?
예. 저하고 우리 이언주 전 의원님하고 이렇게 96세 합치면. <laughs> 우리 방송에서 처음으로 그때,
우리 벌써 그렇게 나이를 많이 먹었어요?
예. 그때 주민등록증 깠지 않습니까?
네.
11월 8일 생일도 똑같고.
네.
제가 한 10살 오빠같이 보이는데 2살 동생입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아, 예.
<laughs> 예, 74년생입니다.
아, 진짜?
예.
아, 예.
아, 진짜입니다.
진짜입니까? 네.
예. 42.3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왜 자꾸 숫자를 얘기하세요?
아, 예. 그래, 깜짝 퀴즈라 가지고.
42.3.
예.
그건 또 뭐 어떻게 되는 거지?
그 이언주 TV랑 TV 매일신문 구독자 수를 합치니까 2.3이 나오더라고요.
아, 네. 42.
예.
아, 네. 우리 TV 매일신문 구독자 여러분, 이언주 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예.
네.
우리도 이제 곧 10만 명 앞두고 있는데 열심히 방송해서 좋은 프로그램들 많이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유튜브 방송 열심히 하시던데 또 요즘 보니까 조금은 조회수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던데 정치 시즌이 아니라서 그렇죠.
아, 예. 그렇죠. 아무래도. 아니, 그것도 있고, 제가 이제 현역이 아니니까 이렇게 활발하게 의정활동을 하는 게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긴박감이 좀 떨어지죠.
그 보니까 뭐 이언주가 간다, 뭐 욕바지 이런 것도 있던데.
아, 그거는 제가 하는 게 아니고 부산 MBC에서.
예. 예. 아, 그쪽에서 기획한 예능 버라이어티.
예, 예능 버라이어티.
아, 근데 제목이 되게 귀에 쏙 들어옵니다. 욕바지 뭐 이렇게.
욕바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인을 욕바지라고 합니다, 보통.
예. 아, 그 지난 총선 너무 아깝게 패하셨는데 결과 분석 한번 해보셨어요?
아니, 뭐, 이렇게 사실 그렇게 유쾌한 일이 아니라서.
예. 아, 예.
네.
그때 본투표에서는 이겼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뭐, 관내 사전투표에서 압도적으로 져버렸는데, 그런데 뭐 사실은 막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막 열심히 해가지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선거운동 한 다음에 졌으면 이제 결과 분석을 할 텐데, 사실은 선거운동 자체를 거의 못하고 그냥 선거를 치러버려서, 진짜 한 3주 정도 이렇게 뭐 마스크 쓰고 사람들 거의 못 만난 상태에서 유세만 하고 선거를 끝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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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뭐 사실 뭘 안 했다, 뭐 많이 했다 이렇게 말할 것도 없는 거죠.
예.
그냥 대부분 안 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해서는 받아들인다.
아, 뭐 결과는 뭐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 이미 나와 있는 건데요. 뭐 근데 내가 안 받아들인다고 뭐 결과가 뭐 달라집니까?
예. 예.
네. 사실은 뭐 제가 꼭 이렇게 거기를 처음부터 가겠다고 한 게 아니었고, 전진당 당대표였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당대표를 함부로 하면 안 되더라고요. 책임감이 크잖아요.
예.
그러니까 딸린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한 측면이 많았죠.
아, 예.
공천할 때 예를 들면 난 여기 못 가면 그냥 무소속으로 나올 거야, 아니면 출마를 안 할 거야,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마음대로 못한 것도 있고, 뭐 그냥 근데 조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냥 내 마음대로 할 걸 그랬다.
예. 예. 아, <laughs> 그래요?
네. 왜냐면 어차피 다 떨어졌어요.
예.
전진당 식구들도 다 떨어졌기 때문에.
인생은 이래도 후회 저래도 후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 이달 초에 그 펀앤 초대석에 나오셔가지고 예, 부산 정치 민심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질문에서 예.
네. 아, 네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이언주 TV 잘 부탁드려요.
예.
실물이 더 예쁘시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응원 많이 해주세요.
예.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그 저기 선거 때 민심.
예, 지금 민심도 좋고.
아, 지금 민심.
예, 예.
이게 나라는 이미 했고, 그죠?
예.
네. 참을 수 없다.
이게 먹고.
이게 먹고. 그건 다섯 글자가 아니잖아요.
이게 먹고.
아, 먹고.
<laughs> 예, 이게 먹고.
네, 네.
대한민국의 또 제1도시, 제2도시 그 수장들이 다 안 좋은 일로.
성추문으로 그렇게 됐죠.
예. 예.
네, 아, 정말 짜증나요. 뭐 이런 일이 있으면 그 다음에 교훈이 있어야죠. 우리 뭐 나아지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그런 일이 있고 나서도 만약에 똑같은 상황들, 그러니까 별로 만약에 나아지는 게 없다 그러면 정말 <laughs> 참 좌절할 것 같아요.
예, 자괴감도 들고.
네, 네.
예. 내년 4월에 진짜 서울시장, 부산시장은 여성분이 되면 좋겠죠. 예.
아, 저는 꼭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네, 진짜. 왜냐하면 저도 유리천장을 뚫고 올라오면서 국회의원까지 된 셈인데, 사실 제도적으로는 차별이 없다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거예요.
예.
근데 우리의 뭐 정신세계, <laughs> 우리의 의식 속에서 엄청난 차별이 있어요.
예. 음.
일단 국회의원이나 정치 쪽에서도요, 여성이 대변인하고 막 이렇게 앞에서 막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할 때는 굉장히 인정을 해요.
음.
응?
예.
그런데 만약에 이제 여성이 대장이 되려고 하잖아요.
예.
니까짓 게 뭔데 대장을 하는 거야. 이렇게 나와요.
아, 예.
그래서 죄송합니다. 근데 남자들이 다 모여서 짓밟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 여성일 때 더 심합니다.
아. 예.
솔직히 저는 이런 말씀은 드리고 싶지 않은데, 박근혜 대통령,
예. 음.
여성이었기 때문에 더 심하게 당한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아.
만약에 그게 남자 대통령이었으면 그렇게까지 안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물론 뭐 저도 야당 때 비판 많이 했지만 심지어 내부에서도 아주 비참하게 당하셨잖아요.
아. 예.
그럼 사실 남자 리더 같으면 내부에서 그렇게 우습게 안 하죠.
예. 음.
조직 안에서 자기 수장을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합니까?
예. 예.
그건 남자 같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저는 이런 거죠.
음.
그 가스나가 말이야, 이런 게 있는 거죠.
어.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제가 볼 때 추미애 엄청 문제가 많죠.
음. 예.
그런데 제가 볼 때 남자 같으면 그렇게 비난을 함부로 안 해요. 그러니까 이 심하게 거칠게 못 해요.
음.
근데 여성이면 완전히 짓밟아요, 사람들이.
금도조차. 예. 어.
대중이 더 그렇습니다. 정말 이건 우리 스스로 저는 많이 느껴요. 이 댓글의 어떤 수준이라든가 댓글의 어떤 그런 걸 보면서. 그래서 나경원 대표도 할 때도 이렇게 조롱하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여성이 아닌 경우에 상대 진영에서 그렇게 심하게 조롱한 적 보셨어요?
아, 그러네요.
그렇죠. 다 여성이에요.
예. 좀 안 좋은
이쪽이나 저쪽이나 우리가 비판할 수 있어요, 상대 진영이. 근데 여성을 비난할 때 훨씬 더 심하게 조롱해요. 그래서 진짜 제가 정치하고 싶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갔을 때, 예. 상처 좀 받으셨어요?
아, 당연하죠. 아, 저는 진짜 근데 우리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그러셨거든요.
예.
언주야, 세상에 지지 마라.
아, 가슴 뭉클합니다. 괜히, 예. 저도 괜히 남성으로서 죄인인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럼요.
참 이게 우리가 좀 여성의 어떤 정치 활동을 장려하면서 또 이중적인 면을 좀 볼 수가 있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이렇게 진짜 저는 국민들한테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럴수록 내가 굳건하게 일어나서 내가 여성을 대표해서라도 무슨 역할을 해야겠다.
네.
어떨 때는 이렇게 진영을 떠나서 제가 동병상련을 많이 느낍니다. 네.
그리고 진짜 말할 수 없는 무게감 같습니다. 그건 진짜 이로 표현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예.
아이, 그럼요. 그래서 저는 뭐 내가 이때까지 사실은 저는 뭐 저도 기업에 있을 때도 그렇고 제 임원을 굉장히 이른 나이에 했잖아요.
예.
30대 중반에 대기업 임원을 하고 그때도 얼마나 심했겠어요.
S-오일 상무, 예. 예. 아.
어린 여자애가 뭐 이런 거죠.
예.
어린 여자애가.
또 수근수근 되는 얘기들. 예.
어린 여자애가 잘난 척하면서 건방지게.
아,
근데 있잖아요. 남자가 똑똑하면 건방지게라는 말 별로 안 해요. 근데 여자가 똑똑하면 건방지게라고 소문이 나요.
아, 예.
왜냐하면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여자는 다소곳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자가 너무 똑똑하고 말이 많으면요, 건방진 거예요. 근데 남자가 그렇게 하면 야, 똑똑하고 참 훌륭하다 이렇게 돼요.
네. 아, 오늘 또 이 얘기 들으니까 저도 조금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가볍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예.
근데 뭐 저는 항상 그런 거를 항상 이렇게 이겨내면서 돌파해 오고 있으니까 웬만한 남자들 다 나와라 <laughs> 이런 거지.
예. 예. 아, <laughs> 잘하고 계십니다. 예.
<laughs> 네네.
조금 화제를 돌리겠습니다. 1년 전에 국정감사, 그죠?
아, 네.
그러니까 영어로 이렇게 질의를 하시던데요.
That the investigation will be going on and the result has not been.
Yeah, and
그래서 이 야수랑 영어로 한번 Q&A를 한번 하시죠. What do you think about 문재인 government? 예.
<laughs> Terrible.
Terrible. 아, unbelievable.
Unbelievable 할 정도로 unbelievable. 아, 정말 <laughs> 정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죠?
아, 예.
<laughs> 뭐 이런, 이거는 잠깐 이거 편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What the hell? <laughs> What the hell?
<laughs> Such as economy, 그죠?
Yeah.
National safety, diplomacy, everything is terrible.
Yeah. Yeah. Yeah, everything. Terrible. Yeah, okay. The end. 토크를 좀 심화하기 위해서 예쁜 카페로 장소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화하기 위해서. 알겠습니다.
예, 가시죠.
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예.